낭만 챙기다가 손에 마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새 시계가 생겼습니다. 노아타이맥스 문페이즈 모델입니다. 작은 직사각형 시계는 처음이라서 좀 작나 싶었는데 며칠 차보니까 적응은 끝났고 왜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. 그냥 예쁩니다. 자, 이렇게 sub dial로 포인터 데이트가 있어서 날짜를 볼 수 있고 moon phase로 그날 달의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. 낭만 원툴이지만 귀엽죠. Roman index고 위쪽에는 골드 컬러 도트가 찍혀 있고요. 입문자들에게 좋다곤 하는데 디자인을 너무나 잘 뽑아서 한동안 인기가 대단할 것 같습니다. 주의사항 하나, 단점 하나 가겠습니다. 블랙과 브라운 모델은 스트랩 컬러만 다른 게 아닙니다. 브라운 문페이즈와는 다르게 블랙은 sun and moon입니다. 낮과 밤을 알려주는 기능이죠. 스트랩은 줄질을 하면 되니까 선호하는 기능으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점입니다. 설정이 귀찮습니다. 용두를 일 단계로 빼면 포인터 데이트를 맞출 수가 있는데 매달 일 일에 재설정해줘야 됩니다. 매달 일수가 다르니까요. 문페이즈 최초 설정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용두를 이 단계로 빼면 분침을 돌릴 수 있거든요. 이걸 스물네 바퀴를 돌리면 문페이즈가 이십구 점 오분의 일만큼 딸깍하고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거 재수 없으면 분침을 칠백 바퀴 돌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. 쉽게 설정하는 꿀팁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 남겨주십시오.